자,
대명사 가족살 김세환입니다.
아, 김,
그래서 일본에서 완전 완전 완전히 힘센 힘세고 강한 김승연 되겠습니다. 충성 구름에서 헬리콥터 타고 뛰어내리는 것을 하나도 안 무섭다고 합니다.
네. 아, 그렇, 진짜요?
태권도 넘어가는 저도 안 죽고 쉽게 하겠습니다.
아, 그렇, 그렇습니까?
네, 칼도 군인도 수영 수영 찾아겠습니다.
어, 네.
대명사 일군 대명사 아들 군 가령사 군인입니다.
어,
양물말로 저녁후 열한 시 삼십 분에 자기로 약속합니다.
열 시 십오 분인데요. 자기로 한 약속. 삼자 가면 잔다면서요.
삼점으로 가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가지겠습니다. 정답!
네.
일본에서 가졌어요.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
네, 친구랑도 사이좋게 안 때리고 잘 지내고 있습니까?
다음에 안 될 겁니다.
아, 지금은 <laughs> 때렸습니까?
겁니다. 뗐습니다.
아, 그러면 안 됩니다. 그럼 경찰서 가야 되겠군요, 지금.
아, 죄송합니다.
아닙, 아닙니까? 어, 네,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할 겁니까? 엄마, 엄마 말 잘 듣고 있습니까?
네, 열심히 할 겁니다. 듣고 있습니다.
어, 약속도 잘 지키고 있습니까?
네!
네, 최고의 어린이군요. 자, 이제부터 어, 군인, 군인 김승연 군인이니까 어디 한번 군인, 멋진 군인 보여주십시오.
아빠, 일어나! 가!